진도타워 7층에 올라왔습니다. 7층에 올라와서 한 바퀴 돌아보겠습니다. 자, 밖을 한 바퀴 싹, 이쪽은 진도 쪽입니다. 진도 쪽으로 해서 보고 밖으로 싹, 여기는 이제 저 목포 앞바다, 이렇게 와서 여기는 이제 진도대교입니다. 진도대교 내려다 보이고, 자, 진도대교, 자, 울돌목, 자, 명량해전도를 보겠습니다. 해전도, 명량해전도를 잘 만들어 놨습니다. 전시해 놓고, 그 다음에 이제 진짜로 여기를 울돌목을 한번 싹 내려다 보겠습니다. 자, 울돌목, 진도타워에서 울돌목을 내려다보고 있습니다. 자, 1592년에 자, 일본 놈들이 여기서 많이 죽었습니다. 예.